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대군주가 더 필요합니다.
저 낡고 삐걱거리는 테란 기술 좀 보십시오. <laughs> 불쌍한 마음이 들 정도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 대원들에게 시간이 얼마 없습니다. 사령관님이 도와주시든 아니든 곧 이륙을 시도할 겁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명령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맡겨주십니다. 말씀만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명령 확인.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을 수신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완료.
함선이 사령관님 도움 없이 이륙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륙하기도 전에 감염체들에게 둘러싸일 겁니다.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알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명령 확인.
명령을 수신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함선 하나가 구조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을 뒤덮고 있답니다.
따르겠습니다. 이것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놀랄 것도 없다. 그냥 일시적인 거야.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제발 대군주 좀 뽑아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하겠습니다.
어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을 수신합니다.
알렉산더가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접근 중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어디?
함선이 이륙 준비를 마쳤습니다. 사령관님, 이제 그 발사 지점에서 물러나셔도 됩니다.
안에 배치하세요.
명령을 수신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대기 중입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건 작동 중단.
진화 완료.
오, 안 돼! 아, 캐리, 안 돼! 아, 다시 만들면 되지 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도 문제지만 아몬의 병력은 더 큰 문제입니다. 놈들을 처리하십시오.
공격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절 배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곳 당장 정리하고 그러겠습니다. 주십니다. 명령을 수신합니다. 대기 중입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공격장 안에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감염체가 제 아무리 끔찍하다 해도 역병 전파자 앞에선 명함도 못 내밀 겁니다. 가능하면 처치하십시오. 어쩌면 여기서 살아나갈 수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듣고
아, 이걸 못 보네요.
최고의 친구를 위해 듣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명령 확인.
대기 중입니다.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이번님, 어떻게 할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물론입니다.
변이 완료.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물론입니다.
이 녀석의
동맹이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이름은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뭐든 하겠습니다.
아포칼리스크라고 한다. 그래, 잘 지켜봐라.
말씀만 하십시오. 네? 안녕, 최고의 친구. 어떻게 할까요? 대기 중. 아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이번님, 명령을 내려 기다리고 있, 듣고 있습니다. 응? 말씀만 하십시오.
이제 알렉산더는 내 명령을 따라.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수신한 센서가 최적화되었습니다.
다수의 감염체들이 저 함선으로 향하는 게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이륙해야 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알겠습니다.
동력
적이 은폐 유닛을 사용 중이다. 탐지가 필요하다.
이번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저희가 가진 화력으로는 녀석을 상대할 수 없었습니다.
동력장이 뭔지 알죠? 그 안에 배치하세요.
나쁜 놈들이 접근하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이 함선 쪽으로 몰려옵니다. 놈들을 막을 수 있는 건 사령관님뿐입니다.
응? 무슨 일이죠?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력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진화 완료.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 이걸 못 보네요.
듣고 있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이번엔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인공위성을 더 배치해서 우리 꼬마 친구 놀래게 해주세요.
명령 듣고 있습니다.
광물 동맹이 공격받는데 창조적인 변이가 승리를 부른다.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장이 뭔지 알죠?
켈모리안 조합이 저희에게 제공한 섬멸 전차에 그만 이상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저희들 대신에 섬멸 전차를 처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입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시작이 좋군요. 이렇게만 계속하면 모두를 안전히 대피시킬 수 있을 겁니다. 적이 우리 함선 하나를 향해 곧장 이동 중입니다. 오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진화 완료.
듣고 있습니다. 말 듣고 있습니다.
섬멸 전차가 파괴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녀석들이 계속 돌아다녔으면 무슨 짓을 했을지 모릅니다.
명령에 무슨 일입니까, 이건희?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방어 준비를 단단히 하십시오. 감염체들이 접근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다음번엔 아문이 함부로 우리 공격하지 않았으면 좋겠군요. 희망사항일 뿐이겠지만요.
중입니다. 저를 도와주시지 않으면 최고의 친구 관계를 절교하겠습니다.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명령 확인. 그러겠습니다. 안녕, 최고의 친구.
아, 이걸 못 보네요. 공격장 안에 배치하세요.
무섭습니다, 이건희. 너무 무섭습니다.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의 방어를 시험하고 싶어하는 것 같군.
인구수가 막혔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명령 확인.
제 동맹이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공격받는데 있나요?
명령에 따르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친구들은 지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령관님, 도와주지 않으면 모두 죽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걸 못 보네요. 창조적인 변이가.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대피 작업이 잘 이루어지고 있군요, 사령관님. 이렇게 함선들을 계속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따르겠습니다. 이건희. 명령을 주시겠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을 시간입니다. 대기 중입니다.
대군주 어떻게 생긴지 알죠?
녀석들이 또 함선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허동허동.
어떻게 해야 할진 아시겠죠? 놈들이 오는군요. 저 함선은 오래 버티지 못할 겁니다. 어떻게 감사드려야 할지 모르겠군요, 사령관님.
뭐든 하겠습니다. 나요 최고의 친구.
공격전 안에 배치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이곳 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시 감염체들에 집중할 수 있겠군요. 덕분에 함선이 시간을 좀 벌었습니다. 이게 기적의 시작일지도 모릅니다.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아군이 공격받는데
감염의 힘은 강력한.
말씀만 최고의 친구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탈출이 진행 중입니다. 저희 모두 사령관님께 큰 빚을 졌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행성에 남은 대원들이 이제 얼마 없습니다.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응? 명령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이걸 못 보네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무슨 일입니까? 이거는
아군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이 시작될 것이다.
최고의 친구를 위해서라면 뭐든 하겠습니다. 명령
동맹이 공격받는데 이걸 못 보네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면 다행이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내 구조물에 더 많은 감염이 필요해 보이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조용히 해, 게리. 넌 왜 항상 그렇게 삐딱한 거야?
제재!